이십일 십이 군사반란에 대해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천구백칠십구 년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고 아, 드디어 민주화가 오는구나 희망에 부풀었던 서울의 봄이라는 시기가 있었죠. 바로 그 희망을 단 사십칠 일 만에 짓밟고 전두환이 군사 권력을 장악한 사건입니다. 자, 첫째, 반란의 명분은 사실 조작된 거였습니다. 당시 군 내부에 전두환을 중심으로 한 하나회라는 사조직이 있었는데요. 군 최고지휘관이었던 정승화 육군참모총장이 이걸 해체하려고 하니까 위기를 느낀 전두환이 먼저 선수를 친 거죠. 정 총장이 박정희 대통령 시해 현장에 있었다는 걸 빌미로 삼아서 내란방조라는 혐의를 뒤집어 씌우고 불법으로 체포해버린 겁니다. 둘째, 그럼 이 반란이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? 그 비결은 바로 정말 치밀한 기만전술이었습니다. 반란 당일에 수도 서울을 지키는 핵심 지휘관들을 연회에 초대해서 발을 묶어두고요. 심지어 진압군이 출동하니까 우리도 군대 뺄 테니 피는 보지 맙시다. 이렇게 거짓말로 신사협정을 맺어요. 진압군이 그 말을 믿고 돌아가자마자 바로 그 틈에 서울 중심부를 장악해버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. 이 불의에 끝까지 맞서 싸웠던 참군인들의 비극인데요. 이 반란군 놈들아 외치면서 저항했던 장태완 수도경비사령관, 또 권총한 자루로 상관을 지키려다 전사한 기모랑 소영, 그리고 국방부를 지키다 숨진 정선혁 병장 같은 분들이죠. 결국 이 하룻밤의 군사반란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시계를 십 년 이상 되돌려 놓았습니다.